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. 주목해야 할 최신 축구용품 소식 부츠뉴스 첫 번째 소식부터 바로 시작합니다. 손흥민 선수가 신게 될 새로운 축구화 엑스스피드 포탈 플러스의 프로토타입 이미지가 유출됐습니다. 프로토타입은 색상을 입히지 않은 블랙아웃 버전입니다. 축구화에는 프로토타입 버전을 의미하는 V 문구가 새겨져 있고 뒤꿈치 부위에는 숫자가 새겨져 있네요. 블랙아웃 버전이라 디자인은 알 수 없지만 엑스스피드 플로우 플러스와의 차이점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발등 부분과 발목 칼라의 모양이 변경됐고 어퍼에 텍스처들이 추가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스피드 프레임 outsole에 적용된 카본의 범위가 훨씬 넓어진 것도 확인할 수 있네요. 추가로 앞서 유출됐던 이미지들을 보면 뒤꿈치 내부에 돌기가 적용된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플레이어가 최상의 스피드를 낼 수 있도록 뒤꿈치를 견고하게 고정시켜주기 위한 기능으로 보입니다. 프로토타입은 축구화 제작 과정 중에 만들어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최종 버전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. 최종 버전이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. 유출된 엑스스피드 포탈은 칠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. 다음은 프레데터 엣지의 후속작 소식입니다. 엣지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후속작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. 차세대 프레데터의 명칭은 프레데터 애큐러시입니다. 아쉽지만 이름만 알려졌을 뿐 유출된 이미지는 아직 없는데요. 정확도라는 의미처럼 킥의 정확도에 초점을 맞춘 축구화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확도라는 같은 뜻의 이름을 가졌던 이천 년 프레데터 프리시전이 떠오르네요. 프레데터 애큐러시의 런칭 버전 색상은 블랙, 화이트, 핑크 조합이며 카타르 월드컵 결승전 이후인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출시될 예정입니다. 오늘 부츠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올댓부츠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